오늘은 암울했던 일제강점기 속에서도 우리말과 글을 지키기 위해 헌신했던 조선어학회의 위대한 인물 세 분 중 장지영 선생을 조명하며 그분들의 숭고한 정신과 업적을 되새겨보고자 합니다. 장지영 선생. 주시경 선생이 젊은 나이에 생을 마감한 뒤에도 그의 뜻은 제자들에게 이어졌습니다. 주시경 선생에게 3년간 한글 문법을 배운 장지영 선생은 한글을 체계화하기 위해 김윤경, 권덕규 선생 등과 조선어학회의 전신인 조선어연구회를 조직하여 한글 연구, 표준어 확립 및 사전 발간 사업에 힘썼으며 1927년 2월 최초 국어 전문 잡지인 한글을 창간했습니다. 이러한 선생들의 활동은 일제가 민족말살 정책과 통치를 강화했던 암울한 시기에 우리말을 끝까지 지킴으로써 민족정신과 자존심을 지켜낸 학술적 독립운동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